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초경량 비행장치에 관한 항공안전법, 드론기초운영과정 항공안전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항공안전법 주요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이 장면을 마지막으로 했었죠. 자, 항공안전법 제122조에 보면 초경량 비행장치의 신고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초경량 비행장치의 신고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경량 비행장치의 신고. 자, 초경량 비행장치 소유하거나 사용하는, 자, 가지고 있거나 사용하는 사람은 신고를 해야 된다 이거죠. 장치 신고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일부는 신고를 안 해도 된다 이런 말입니다. 어떤 걸 안 해도 되느냐. 자, 일단 초경량 비행장치 갖고 있으면 신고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런데 안 해도 되는 거, 그게 바로 1번에서 9번까지의 초경량 비행장치 드론들 신고를 안 해도 됩니다. 예, 안 해도 돼요. 자, 어떤 것들이 있죠? 행글라이더, 패러글라이더. 자, 사람이 타지 않은 거 이거 신고 안 해도 돼요. 그 다음에 계류식이 나오죠. 계류식이라고 하는 건 밑에서 줄 같은 걸로, 줄이죠. 그냥 와이어 줄로 매달아 놓고 공중에 띄우는 것이에요. 연처럼. 네. 그런데 연처럼 띄우는데, 자, 3번을 보면 계류식 무인 비행장치죠. 사람이 타지 않고 위로 띄어요. 그러니까 연이죠. 대형 연 같은 걸 얘기하는 겁니다. 뭐 대형이든 소형이든. 자, 계류식 무인 비행장치, 바로 연을 얘기하는 거죠. 연 같은 종류를. 자, 2번 계류식 기구는 벌룬 있잖아요. 자, 사람이 탑승하지 않고 밑에서 우리 애드벌룬 띄우잖아요. 애드벌룬. 예, 그런데 밑에서 줄 매달아 가지고 하잖아요. 이런 것들은 신고 안 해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우리 애드벌룬 띄우는데 뭐 누가 신고합니까? 예. 그런데 예, 신고 안 해도 되지만, 예, 왜 그러냐면, 그런데 했죠. 사업에 사용되면 해야 된다 이겁니다. 아, 사람 타지 않아요. 자, 4번까지도 봅시다. 자, 사람 타지 않아요. 낙하산까지 포함해서 사람 타지 않고 그냥 공중에 이렇게 띄우는 거예요. 그러면 안 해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안 해도 되는데 어때요? 이걸 가지고 사업을 해요. 사업을 하면 신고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흔히 드론이라고 하는 것들이죠. 5번 드론.
드론인데 무게가 가벼워요. 무게가 가벼우면 신고 안 해도 된다 이런 말이죠. 예, 무게가 가벼우면 신고 안 해도 돼요. 그런데 어때요? 사업에 사용되지 않을 때만 신고를 안 해도 된다 이거죠. 예. 사업에 사용되면 하라는 얘기입니다. 아무리 가벼워도. 아시겠죠? 사업에 사용되면 사람이 타든 안 타든 무게가 가볍든 무겁든 신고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첫 번째 기준이 뭐예요? 사업에 사용되느냐 안 되느냐. 사업에 사용되면 아무리 가벼워도 신고해라. 자, 사업에 사용 안 해요. 영업행위를 안 해요. 그러면 그래? 신고 안 해도 돼. 그런데 무거워? 무거우면 해야지. 이런 얘기입니다. 자, 사업에 사용되면 신고를 하라. 사업에 사용되지 않으면 신고를 안 해도 된다. 사업에 사용되면 무조건 다 하라는 얘기죠. 자, 사업에 사용되지 않아요. 그럼 신고 안 해도 돼요. 그런데 다 안 하는 게 아니고 어때요? 무거운 거는 해라 이런 얘기죠. 그런데 무겁다는 기준이 얼마예요? 12kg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무겁다는 기준은 12kg. 자, 첫 번째 기준, 사업에 써 안 써? 예. 사업에 사용돼요? 그러면 가벼워도 해. 자, 사업에 사용 안 해요. 나 영업행위 안 해. 그러면 그래? 사업 영업행위 안 해? 그러면 가벼우면 하지 마. 무거우면 해. 그 가볍고 무겁고의 기준은 12kg. 자, 아시겠죠? 자, 그 외에 뭐 무인 비행선도 12kg, 7m죠. 그다음에 시험으로 이렇게 연구 개발 목적으로, 그다음에 뭐 판매 목적으로 하고 비행을 하지 않고 군사 목적 이런 것들은 신고를 안 해도 된다 이거죠. 자, 7, 8, 9번 저기에 해당 안 되죠? 영업행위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7, 8, 9번에 해당되는데 이걸 가지고 사업을 해요. 처음에 안 하려고 만들어 놨는데 해놨는데 나중에 사업을 하게 됐어요. 영업행위를 하게 됐어요. 그러면 신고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예. 자, 예. 자, 첫 번째 기준. 첫 번째 기준, 사업을 하느냐 안 하느냐. 자, 두 번째 기준. 그러니까 첫 번째 기준은 사업을 하면 무조건 해라. 예, 무조건 신고해라. 두 번째 기준, 자, 12kg. 12kg. 그러니까 사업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12kg 넘으면 신고하고 넘지 않으면 신고를 안 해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12kg 이렇게 돼 있죠. 자, 지난 시간에 설명이 미진해서 많이 혼돈을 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을 다시 설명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안전성 인증에 관한 내용입니다. 안전성 인증은 25kg이 기준입니다. 안전성 인증은 25kg. 비행하려면 안전성 인증을 받아야 된다. 그 기준은 25kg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25kg을 초과하면 최대 이륙 중량입니다. 자, 내가 농약을 싣든 또는 카메라를 탑재했든 다 필요한 장비를 탑재를 했어요. 그 다음에 최대 이륙 중량이 25kg이 넘으면 안전성 인증을 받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안전성 인증은 항공안전기술원에서 받습니다. 항공안전기술원에서 안전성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150kg으로 돼 있죠. 자, 150kg이 뭐죠? 무인동력 비행장치, 무인비행장치 기준이 150kg입니다. 150kg이 넘으면 초경량 비행장치가 아니죠. 예, 무인 항공기입니다. 예, 항공기예요. 150kg 이상이면. 그래서 150kg이 넘어요. 내가 만들었어요. 드론을 초경량 비행장치라고 해서 만들었는데 다 만들고 나서 보니까 최대 이륙 중량이 151kg이네요. 그러면 이거는 초경량 비행장치가 아닌 겁니다. 무인 항공기예요. 무인 항공기에 관한 기준은 항공기이기 때문에 더욱더 까다롭죠. 자, 항공기의 경우는 안전성 인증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면 뭐 그냥 막 날려도 되느냐? 절대 그렇지 않죠. 더 위험하고 무거운데요. 감항 증명 대상입니다. 네, 이런 거는 초경량 비행장치 그리고 드론에 관해서 공부하는 사람은 해당 사항이 없는 내용이죠. 감항 그리고 오버홀이라고 하는 것들을 받아야 됩니다. 자, 25kg이 기준이다. 자, 어떤 기준이요? 안전성 인증 기준이 25kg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비사업용은 어떻느냐? 나 사업에 안 써요. 25kg 넘는데 자체 중량이 아니고 최대 이륙 중량 넘는데 나 사업에 안 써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사업에 쓰든 안 쓰든 25kg 넘으면 무조건 받아. 안전성 인증 받아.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면허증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우리 초경량 비행장치 드론을 운영하면서 자, 자격증을 취득하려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격증을 왜 취득해야 되느냐, 이렇게 법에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그냥 취미로 날려요. 그리고 내 텃밭에 그냥 그 농약 뿌리고 비료 뿌리고 해요. 그러면 자격증 필요 없습니다.
예, 자격증 필요 없어요. 좀 무거운 기체를 내가 만들어 가지고, 자, 25kg 넘든 안 넘든 하여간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큰 그 촬영 장비를 싣고 촬영을 해요. 근데 나 영업 안 해. 그냥 나 우리 집 찍고 이런 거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요. 그러면 면허증 없어도 돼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요? 사업을 하려면 면허증이 있어야 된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종면허가 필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죠. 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종자 증명에 대해서 여기서 말하고 있죠. 동력비행장치, 그러니까 이제 드론을 비행하려고 하는 사람은 조종자 증명 받아라 이런 얘기죠. 면허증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면허증을 받아야 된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면허를 안 받아도 되는 드론이 있어요. 면허를 안 받아도 되는 거는 어떤 드론이 있느냐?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바꿨어야 되는데. 자, 여기 다시 보겠습니다. 항공안전법에서 드론 날리려면 면허가 있어야 된다고 하죠. 네. 그런데 면허를 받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자, 동력비행장치, 면허 받아야 됩니다. 이 아래에 있는 것들 면허 받아야 되죠. 자, 유인 자유기구 그 벌룬으로 띄워서 사람들 태우고 날르는 것들이죠. 예, 이런 것들 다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동력이 없는 건데도 사업에 사용되면 받아야 된다 이거죠. 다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안 받아도 되는 것들이 여기 있죠. 자, 12kg 이하면 안 받아도 된다 이겁니다. 자, 일단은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드론 날리려면 면허증이 있어야 돼요. 네, 드론 날리려면 면허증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면허증 없어도 되는 게 어떤 경우에요? 12kg 이내면 면허증 필요 없어요. 12kg 넘어도 면허증 필요 없는 경우 있습니다. 자, 어떤 때요? 사업에 쓰느냐 안 쓰느냐. 아까 신고와 마찬가지입니다. 신고와 비슷해요. 자, 초경량 비행장치 신고해야 된다고 하죠. 그런데 사업에 써, 안 써? 그게 기준이죠. 사업에 사용되면 무조건 해, 이거였죠. 사업에 사용되지 않으면 12kg 기준으로 무거우면 하고 가벼우면 안 하고. 예. 여기도 면허증도 마찬가지입니다. 드론으로 사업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또 있어야 된다 이거죠. 사업 안 하면 없어도 된다 이거죠. 면허증 없어도 돼요. 그런데 사업을 하려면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런데 어때요? 사업을 하는데 가벼운 거 가지고 사업을 해요. 조그만한 거 가지고 사업을 해요. 우리 요 주먹만한 거, 예, 그런 거 가지고 사업을 해. 그러면 없어도 된다 이거죠. 그 기준이 뭐예요? 12kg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면허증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런데 언제 있어야 돼요? 사업을 할 때만 있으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업을 할 때만 있으면 되죠. 근데 사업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다 있어야 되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가벼운 거는 없어도 되고 무거운 거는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가볍고 무겁고의 기준은 12kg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들 보면 뭐 동력이 있고, 자, 회전이 뭐 이런 것들은 위험하니까 다 필요하죠. 다 필요합니다. 면허증 다 필요해요. 사람이 타는 거 다 필요합니다. 예. 사람이 타는데 사업을 한다. 다 필요로 합니다. 아시겠죠? 예. 자, 여기까지 보고 다시 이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종자 증명. 조종면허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런데 자, 다음 사항은 필요 없어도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니까 사업을 하지 않으면 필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업을 하지 않고 내 취미로 날리고 내 텃밭에 하고 내 가족을 위해서 촬영한다 그러면 면허증 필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사업을 할 때만, 영업을 할 때만 필요로 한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12kg 기준으로 무거우면 하고, 예, 면허증이 필요하고 가벼우면 면허증이 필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자, 다시요. 사용사업에 쓴다 그러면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예, 사업을 하지 않으면 자격증 필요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 기준은 12kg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업을 하면 무조건 필요한 게 아니고 12kg 이하의 작은 드론, 소형 드론은 필요 없다. 면허증 필요 없다. 12kg 이상만 되면 된다. 그리고 한 가지 첨언을 하게 되면 내가 내 눈에 내 밭에 그냥 농약을 쳐요. 그런데 12kg 넘어요. 자체 중량. 무거운 거 가지고 해요. 그런데 내 눈에 하니까 저 면허증 필요 없죠? 예, 거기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세상 일이 내 맘대로 됩니까? 아, 이 옆에 내가 잘 아는 내 친구 김씨가 말이야. 아, 이거 봐. 너만 그 드론으로 농약 칠 거야? 내 밭에 좀, 내 논에도 좀 쳐줘. 그래서 아니, 그래, 알았어. 친구 좋다는 게 뭐야? 하고 그냥 난 무료로 해줬어요. 그거는 관계없어요. 내가 무료 봉사했으니까. 그런데 무언가 대가를 받았어요. 그러면 영업이죠? 막걸리 한 잔이라도 얻어 마셨어요. 아, 그러면 영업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신고하면 법 위반한 저촉 대상입니다. 예, 이거를 잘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좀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좀 좌우가 상하가 뒤집었나요? 자, 수직으로 뒤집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왜 안 되죠? 자, 수직으로 뒤집기를, 예, 됐습니다. 예. 자, 우리가 그 드론에 대해서 이 항공안전법 시행령, 시행규칙을 얘기할 때 이 숫자들이 많이 나옵니다. 물론 0kg은 나오지 않았죠. 자, 0kg은 나오지 않았는데 이렇게 봅시다. 자, 12kg 기준, 25kg 기준, 그리고 150kg 기준. 자, 0kg부터라고 해야 되죠. 아주 뭐 새끼 손톱만한 작은 드론이 있다. 자, 거기까지가 초경량 비행장치인 거죠. 여기까지가 바로 초경량 비행, 아, 이렇게 안 써지죠? 비행 장치다, 이런 얘기입니다. 비행 장치예요. 비행 장치. 비행기가 아니고 초경량 비행 장치입니다. 그럼 150kg이 넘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넘으면, 잠깐만요. 이렇게 해야 되죠. 150kg이 넘어요. 그러면 지금 사람이 탑승하지 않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무인 항공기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서부터는 항공기예요. 항공기. 예, 여기서부터는 항공기고 150kg까지는 초경량 비행 장치입니다. 장치죠. 장치. 비행기가 아닙니다. 비행 장치입니다. 위로 넘으면 비행기라는 얘기죠. 비행기라는 얘기입니다.
자, 12kg까지는 뭐냐? 여기 12kg까지 필요한 거 장치 신고죠. 장치 신고. 조금 다시 글씨를 좀 잘 쓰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악필은 아닌데 이 패드로 이렇게 쓰는 게 아직 익숙치 않아서 그렇습니다. 예, 신고. 아, 이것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자, 신고에다가 뭐죠? 또 하나 면허증. 자, 신고에다가 면허증이 필요합니다. 아, 참 마음에 안 드는데요. 글씨가 좀 깨끗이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음에 안 듭니다. 그거나 그거나 도낀 개낀인가요? 자, 면허증. 12kg까지는 신고해야 되고 면허증이 있어야 된다. 그런데 이 신고하고 면허증 기준은 뭐예요? 12kg이지만 바로 사업. 예. 사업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사업을 이거 가지고 한다. 그러면 신고도 해야 되고 면허증도 다 있어야 돼요. 예. 사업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신고 안 해도 되고 면허증이 없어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25kg 뭐죠? 25kg. 여기는 요 사이에는 예, 12kg이 넘으면서 25kg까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죠. 미안해요. 자, 25kg이 넘어요. 예. 여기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안전성 인증입니다. 안전성 인증. 아, 좀 쓰는 게 좀 낫네요. 이 위로 넘어가면 우리하고는 크게 관계없는 것들이죠. 이 위로 넘어가면 뭐예요? 감항. 감항 증명을 받아야 되고, 오버홀입니다. 아, 한글로 써야 되나요? 영문으로 써야 되나요? 그냥 이렇게 쓸게요. 오버홀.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0kg부터 여기까지는 예, 안전성 인증이 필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까지는 안전성 인증이 필요 없어요. 그리고 안전성 인증에 더해서 향후에 다시 볼 텐데, 여기는 안전성 인증에 더해서 또 뭐가 필요를 해요? 25kg이 넘으면 반드시 이륙할 때마다, 비행할 때마다 비행 신고를 해줘야 됩니다. 비행 신고.
비행신고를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신고하지 않고 날리면 위법입니다. 25kg, 그러니까 최대 이륙 중량이 25kg이 넘으면 제한이 많죠. 제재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최대 이륙 중량을 25kg 이내로 우리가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법률적인 게 확실히 구비가 되고 각 나라마다 비슷해야 이 드론을 만드는 제조업체들도 이에 따라서 드론을 만들고 판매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법적 규제가 그 업체들을 쪼고 방해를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가이드라인, 생산을 하고 만들어내는 가이드라인 기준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자, 이 25kg 이내 그리고 신고 뭐 요런 사항들은 향후에 우리 법률적인 개정을 할 것으로 이미 예고를 한 바 있습니다. 예. 자, 이 부분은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사항은요. 자, 처벌에 관한 사항이네요. 이 부분 잘 알으셔야죠. 자, 처벌. 왼쪽이 벌금 징역형이죠. 자, 이 기준으로 좌측은 전과자가 되는 겁니다. 우측은 전과자가 아니죠. 그냥 과태료죠. 전과자가 되는 것 중에 가장 센 게 뭐죠? 음주예요. 음주. 음주운전 하면 안 되죠. 음주비행하면 안 됩니다. 자, 드론을 만지겠다는 사람이 술 좋아하면 안 돼요. 전날 숙취 이거 다 걸립니다. 자, 운전보다 더 강합니다. 0.02%예요. 혈중 알코올 농도 0.02%를 기준으로 0.02가 넘으면 음주 관련, 음주운전입니다. 음주비행. 자, 음주 관련 사고 비행만 해도, 또는 측정 거부만 해도 3년에 3천만 원입니다. 전과자 되고 싶지 않으면 절대 절대 그 전날이라도 술 마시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아까 25kg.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 저 25kg 기준 여기 있었죠? 25kg 기준으로, 자, 이보다 최대 이륙 중량 25kg까지는 안전성 인증이 필요 없죠. 그런데 25kg이 넘으면 안전성 인증을 받아야 되는 거죠. 자, 이걸 하지 않고 무면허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1년에 1,000만 원.
사업을 하는데 사업하지도 않고 기체 등록도 안 하고 그냥 사업을 해요. 예. 기체 등록 안 하고 그냥 사업을 하면 1년에 1,000만 원. 자, 명의대여. 내 교관 면허를 빌려줘요. 그러면 1년에 또 1,000만 원. 이 벌금입니다. 장치 신고 안 했어요. 아까 어떨 때 장치 신고하라고 그랬죠? 다시 한번 볼까요? 자, 12kg 기준입니다. 자, 내가 내 논에 쳐요. 농약을 치는데 내 논에 농약을 뿌리는데 12kg이 자체 중량 넘어요. 그럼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걸 장치 신고도 안 하고 그냥 날려요. 그냥 날리면 어떻다고요? 전과자 되는 겁니다. 전과자. 이거를 500만원. 변경신고도 마찬가지. 그리고 나중에 배우게 됩니다. 제한공역이라고 하면 여러 곳이 있는데 비행장과 같은 경우 비행장 주변을 그냥 마음대로 막 날려요. 전과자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안전명령 위반, 미이행 사업자, 이것도 전과자 되는 것입니다. 자, 오른쪽에 과태료 있죠. 안전성 인증 없이 비행했어요. 왼쪽은 전과자 되는 거 무면허에다가 안전성 인증 없이 하는 건데, 이번에는 안전성 인증 없이 그냥 비행했어요. 나는 면허도 있고 다 있는데, 사업자도 있고 다 있는데 안전성 인증 25kg 최대 이륙 중량 초과하는 거를 안전성 인증 없이 그냥 비행했어요. 그러면 과태료입니다. 그 다음에 무면허에다가 사업도 내지 않고 그냥 했어요. 그냥 사업을 했어요. 예. 무면허로 12kg 넘는 거를 그냥 사업을 했어요. 영업행위를 했어요. 과태료 300만원입니다. 무면허로 사업하게 되면 안전준수, 자, 신고번호표, 미기, 자, 이런 것들 사고보고 누락, 이런 것들 다 과태료 대상입니다. 저기 그 드론 자격증 과정을 하고 싶은 그 학생들이나 그런 분들은 이러한 그 금액을 반드시 숙지해야 됩니다. 예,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에요. 아까 제가 그 설명드렸던 이 부분도 시험에 단골 출제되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보고 다음부터는 조종자 체크리스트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